네, K3 차량은요, 2012년부터 2015년까지 나온 차량인데요. 중고차 수출이 가능합니다. 이집트로 집중적으로 나가고 있는 차인데요. 보통 무사고 위주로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사고가 있다 그러면 감가돼서 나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고가 있으면 중고차 내수 국내 시장에 팔더라도 감가되고요. 개인 간 거래하더라도 감가 소지는 존재합니다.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수출도 감가가 되고 있어요. 근데 무사고면 금액도 잘 나오고 주행거리에 크게 관계없이 평균 금액대가 있기 때문에 한번 문의 주시면 제가 그때그때 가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3 차량 같은 경우는 보통 보면 이제 가솔린 1.6인데 디럭스, 럭셔리, 트렌디, 프레스티지, 노블레스 뭐 이런 식으로 나눠지기는 해요. 차 자체는. 그리고 뭐 일반적으로 지금 뭐 많이 팔리고 그랬던 차는 사실은 아니었던 거고요. 아반떼나 MD 뭐 이런 차들에 비해서 약간 밀린 감은 있죠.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쪽이 뒤트렁크 부분인데 이렇게 열어보면 저렇게 우글우글하죠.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우글우글, 실링이 너무 엉성하잖아요. 사고가 있어서 다시 그 부분을 잘라서 용접을 하고 실리콘을 바른 거예요. 수리를 하는 과정을 겪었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보시는 부분이 백판넬이에요. 뒤에 트렁크, 이쪽 동그라미 친 부분 쪽이 그 범퍼, 뒷 범퍼 있는 쪽이고요. 스페어 타이어가 보이죠? 그 사이가 이렇게 벽면으로 살짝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 부분을 사고가 있어서 찌그러졌기 때문에 다시 잘라서 붙이던가 또는 망치질을 했기 때문에 저렇게 보이는 것처럼 다시 실링 작업을 한 거예요. 이거는 사고차예요. 사고차도 가능은 합니다. 근데 본인 차가 사고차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거든요. 잘 알아보시는 분도 계시지만 가끔씩 뭐 카센터나 공업사 같은 데서 사고 유무 아시는 분한테 여쭤보셔서 사고가 있다 정도를 확인할 수는 있지만 그러시는 분들은 좀 많이 드물고요. 저희가 현장을 찾아가면 사고가 현장에서 이게 이렇게 해서 여기 보십시오, 사고가 있네요 라고 하면 그때 비로소 아, 여기를 그때 사고가 있었는데 여기까지 수리했는지는 몰랐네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또는 중고차를 샀는데 단순 교환만 있는 줄 알았더니 이렇게 사고가 있었구나, 이런 생각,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다양합니다. 그리고 사고를 알고 쓰시는 분들도 상당수 계시기도 하고요. 물론 모르시는 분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어쨌거나 사고가 있으면 감가해서 매입이 가능하다. 이 차 같은 경우는 20만 킬로가 넘었어요. 20만 킬로가 넘는 거 자체는 일단은 가격 판단이 많이 어려울 수도 있죠. 국내에서 내수 판매 하시기에도 가격적으로 좀 메리트가 많이 떨어지잖아요. 그럴 때는 수출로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매입 처리 다 해드리고 있고 상담 다 해드리니까 문자로, 지금 그 문자로 문의들 많이 와주시거든요. 감사하게도. 왜냐면 이제 제가 그렇게 문자로 보내면 문자 답변을 송출해드려요. 그러니까 얼마 정도에 요 정도는 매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과태료나 뭐 압류 이런 것들은 지금 없네요. 이런 조회 같은 건 저희가 간단하게 다 되거든요. 그런 것들 해드려서 안내를 드리니까 금액대가 생각 외로 맞다 싶으면 이제 날짜에 맞춰서 파시면 돼요. 그러니까 신차가 나오는 날이 일주일 뒤인데 이거 일주일 뒤에 팔겠습니다. 견적 좀 주세요. 이러면 제가 다 견적 드리고 그 뒤에 판매 확정이 되는 날 제가 가서 매입 처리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K3 궁금하신 점 있으면 문의 주시고요. 사고가 있어도 없어도 사고 잘 모르겠다, 그리고 상태가 조금 안 좋다, 그런 부분은 조금, 그러니까 최대한 저한테 알려주시면 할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그 상태 그대로 매입이 가능하다는 걸 설명을 드리던가, 또는 그 부분은 최소화, 감가폭을 최소화시켜서 매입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있고요. 여태까지도 그렇게 하고 있고 하니까 K3 중고차 혹시나 파신다 하면 연락 주시면 제가 두루두루 답변 드리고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